디씨강님께서 10,000원 저희 후원해 주셨네요. 와, 감사합니다. 디씨강님 감사합니다. 저희가 그래서 전에 우리 후원 받으면 뭐 진짜 이제 또 성의를 또 해주시니까 저희가 좀 뭔가를 또 해야 되지 않을까요?
네. 네네네.
장관님 파워 드라이브 5개? 진짜 세게?
갑자기 땀 난다고 지금 땀을 내.
<laughs> 자, 지금 장관님. 자, 그러면 자, 디씨강님께서 이 후원을 해주셨으니까 그래도 저희가 그냥 멍하니 뭐 서 있는 것보다는 뭐라도 해야죠, 저희가. 그러면 장관님 카트 서비스 넣고 저기까지 끝으로 주면 쫓아가면서 일로 굴리는 거.
아니, 근데 이걸. 아, 뭐.
아, 왜요? 아니, 더 해야죠, 이거.
알겠어, 알겠어. 뭐, 어떻게 한다고요?
근데 진짜 세게 쳐야 돼요. 어?
어떻게 하라고요?
아니, 서비스 넣고 내가 일로 완전 뺄게요.
오케이.
그러면 절로 빡 뛰어가면서.
저 하면은 그럼 황관장님도 하나 보여주시는 거예요?
아, 저는 안 되죠.
왜 안 돼요?
저 누가 짜. 그래서 일로 해서 굴리든가 엄청 세게 이렇게 팍 치는 거, 일로. 5개.
5개요? 3개, 3개요?
디씨강님을 위해서, 아, 다섯, 아, 그래. 시간상 3개만 하겠습니다, 그러면. 엄청 세게 쳐야 돼요.
이게 될지 모르겠네요.
아니, 자세를 또 잡으세요, 완전. 막 게임할, 잔발 뛰세요, 막. 땡! 하나, 하나 아니야, 땡. 들어가는 것만이에요. 아, 신발끈 잘 신발. 아니, 방송하는데 신발끈 안 묶고.
아, 예, 진짜 잘 뛸 수 있어요. 잘 뛸 수 있어요.
아, 뛰세요? 발목 조심해요, 발목.
답답해가지고. 예.
엄청 뛰어야 돼요. 땡! 이거 아니에요.
아, 바닥이 안 좋네.
아니야, 땡. 이거 다시.
예, 바닥이 안 좋아.
이제 카운트 할게요. 세게 들어가는 것만.
아, 오케이. 아, 이거 지금 제가 이거 왜.
<laughs> 빨리.
<laughs> 아니, 근데 이거 엄연히 지금 우리.
아, 해요, 빨리. 아, 빨리. 아, 빨리 해요. 자, 3개. 그렇지. 하나. 이제 하나. 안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. 하나. 자세 안 잡으면 안 돼요.
아, 좀 길게 주셔.
땡, 땡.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일부러 시키려고 계속 짧게 주는 거.
알았어, 알았어. 두 개, 두 개. 마지막. 세게 들어가야 돼요, 정원님. 그렇지, 이렇게. 다시 하나, 마지막. <laughs> 이렇게 쳐야 된다고. 아, 자세 숙이시고요, 장원님. 다시.
아!
미스, 왜, 미스하시면 안 되죠, 그러니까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자, 시간이 없어요, 장원장님.
씨.
다시, 다시.
이게 약간 레슨 받는 기분인데요, 지금.
다시, 빨리 하세요. 빨리, 빨리. 네, 빨리 더 힘있게 제끼셔야 돼요. 미스 나면 안 돼. 자, 다시. 자, 네트 옆으로요? 야, 굴려, 그러면. 굴려.
아, 씨.
아, 진짜. 어? 아, 이걸 뭐, 다 줘봐요.
해보세요.
줘봐요. 아.
해보세요.
선생님, 제가, 디시아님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?
아, 뭐예요, 황 과장님 지금.
아니, 나 우선 센 것만 한번 해볼게요. 한번.
라바 닦으신다, 라바.
나가 닦고.
와.
아니, 강하게 하는 것만. 딱 넣고 오면.
아,
아, 빨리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갑자기 하면 다칠 수도 있어요.
세 개, 세 개. 세 개요?
아, 세 개 알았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예, 했으니까 나도 해야지.
네.
아, 씨. 아, 이거 너무 빼면 어떻게 쳐, 이걸.
하나. <laughs> 아, 오케이.
아, 좀 이렇게 줘야지, 좀.
둘.
아, 네트 옆으로 간다고요? 알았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안 되네요, 황 관장님.
왜 안 돼? 약간 되었죠? 네. 다시.
오케이.
이런 것도 감이 있어야 돼요. 맞죠? 이게 선수들도 이게 감이 좋은 선수가 있고 감이 좀 안 좋은 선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건 제가 지금 2개 연속으로 성공했지만 3개 보여드릴게요. 3개 연속. 그럼 이제 저 인정하셔야 돼요.
뭘 인정하라는 거예요?
굴리는 거 3개 연속.
<laughs> 뭘 인정하라는 거예요?
아씨. 좀 더 사이드로 빼봐. 마지막. 시간 없다, 근데. 됐죠? 자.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DCI님 또 후원해 주셔서 저희가 잠깐이나마 또 즐겁게 했습니다.
되게 깊구나. <laughs>
와, 황관장님은 선수. <laughs> 너는 선수 아니야. 와, 역시 황관장님은 선수.
아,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? 아!
그쵸? 시청자 여러분, 저 보세요. 저 이게 이 옆으로 탁구대 굴러가기가 사실 쉬운 게 아니지만, 이게 보시면 제가 연속으로 지금 3개 정도 굴린 게 이게, 아, 이게 좀, 그렇죠.
요령 같은 게 있나요? 그러시는데.
이 요령보다도 이 감이죠, 감.
<laughs>
이 사람이, 이 손감이라는 게, 이게,
다른 선수들은 10분 중에서 한두 개 정도.
그죠? 근데 저는 지금 연속 3개 한 거잖아요. 엄청난 거지, 이거.